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늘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이해랄까? 공감할 수 없는 댓글이 종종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좀 지인들도 제 채널을 보시는데 약간 그분들 얼굴 보기가 <laughs> 민망해서 그 댓글에 대한 제 생각과 그리고 제 실물을 아는 실친들한테 의견을 한번 물어봐 볼까 합니다. 그래서 말이죠, 시작하기 전에 그 문제에 댓글이 많이 달린 영상을 제가 한번 객관적인 시점으로 다시 한번 봐볼까 합니다. 제가 영상을 한번 봤는데요. 제가 편집을 하면서도 그리고 촬영하고 나서도 올리기 전까지 20번 정도는 보는데요. 역시 저는 그다지 공감되지 않는 댓글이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었습니다. 제가 2년 동안 살면서 그런 얘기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제가 제 영상에 이런 식으로 영상에 관련된 언급이 일절 없이 얼굴 평가에 대한 댓글만 남기시는 분들한테 줄곧 P를 남겨왔는데요. 저는 그게 제가 그 댓글에 대해서 표현할 수 있는 최대한의 표현이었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결국 유튜브도 사람과의 대화하는 방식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단지 시간과 공간이 떨어져 있을 뿐이지 이것도 하나의 사람과 만나서 대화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먼저 있는 제가 영상을 통해서 주제와 혹은 제 관심사, 가치관 같은 것들을 주제에 맞게 담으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 편인데요. 저는 그게 영상으로 충분히 내포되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주제를 여러분들께 던지면서 대화를 걸어왔던 거고, 뭐랄까 현실에서 말을 하면은 처음 만난 사람한테 제 소개를 하고 인사를 했는데 그런 제 말을 싹 다 무시하고 얼굴 평가를 들은 듯한 기분이 들어요. 만약에 제가 올린 영상에 대해서 자신의 생각과 함께 이렇게 달아주셨다면 만약에 아 그러면 립서비스구나 이러고 기분 좋게 생각하고 넘어갔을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평가만 남겨주시니까 제 입장에선 내 영상을 보기는 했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댓글을 볼 때마다 계속 P 표시로 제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이런 게 아니다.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영상에서 내가 충분히 이야기를 하고 있다 라는 표시로 항상 P를 남겨왔었는데요. 그게 잘 전달이 되지 않는 듯한 기분이 들어서 더 늦기 전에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전해드리는 편이 낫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저는 그냥 이 화면상에서만 그렇게 보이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언제나 셀카 고자라든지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던 사람으로서 그렇게 화면상으로서 예쁜 사람을 닮았다고 들으니까 기분이 좋기는 한데 제 주변 사람을 보기가 너무 민망한 거죠. 왜냐면 그 사람들은 제 실물을 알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 화면빨에 속지 마시라고 제 실친들 5명한테 그 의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물어봤습니다. 선정 기준은요, 제가 그런 질문을 했을 때 아, 이 새끼 답정너구나 라고 생각하지 않을 만한 친구들, 그리고 저를 최소한 5년 이상 본 친구들한테 물어봤습니다. 한번 보시죠. 첫 번째 친구입니다. 여보세요? 보이스 필터 있거든? 응, 음성 필터.
이거? 이거 뭔가?
<laughs> 아, 그래, 이거야. 내가 말한 건 이거였어. 그래서 내가 부탁한 그 답변을 해줄 수 있겠니?
귀엽게 생겼지? 귀엽고 쬐끄맣고 근데 수지는 닮지 않았어. 수지는 닮지 않았는데 근데 이가 7, 8년, 7, 8년, 7, 8년 맞지?
8년인가? 7, 8년? 그치? 7, 8년 나를 보면서 한 번도 수지를 닮았다고 생각한 적이 없는 거잖아. 그치?
<laughs> 수지는 아니 수지는 조금 그렇다야.
그치? 좀 오바지. 아직 내가 도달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나도 생각해.
<laughs> 닮다 수지는 알지만 <laughs> 아, 귀엽고 예쁜데 수지는 약간 에바다 이런 느낌?
아, 쪽팔려. 아, 그치? 아주 객관적인 평 감사합니다. 잘 들려. <laughs> 되게 오랜만이다 진짜. 일단 요거 음성 변조 좀 해줘. 너랑 나랑 6년을 봤는데 닮았다고 생각한 적 있었는지 물어봐도 될까?
너 수지님한테 사과해야 돼. 이거 모욕이야. 모욕이야.
이야, 대박. 내가 한 얘기도 아닌데 내가 사과를 해야 된다고?
그치, 너가 그런 말을 들었잖아. 아니, 차라리 너희 어머니랑 같이 찍은 영상도 있지 않아?
어, 있어, 맞아.
아, 어머니랑 정말 닮으셨네요 이러면 이해가 가겠다. 닮긴 닮았네.
응?
이목구비 눈, 코, 입 있는 건 닮긴 닮았네. 귀 두 개 있고 눈 두 개 있고.
아, 닮았네. 똑 닮았네.
왜 뭐 있어봤자 뭐 쌍꺼풀이 있다, 뭐 코에 콧구멍이 두 개다 뭐 이런 거?
콧구멍 두 개는 누구나 다 있어.
야, 그럼 나도 수지 닮았겠다, 야.
<laughs> 어, 그럼 네 사진 공개해도 돼?
막말 야,
안 돼?
아, 뭐 정리를 더 다시 해줘야 돼? 너가 수지와 닮은 건 눈동자, 눈썹, 눈, 코, 입, 귀 두 개? 뭐 이 정도랄까? 머리카락?
다 닮은 거 아니야, 그러면?
디자인이 다르잖아. 피부가 디자인이 다르잖아.
아, 너무 웃겨, 진짜.
그 있다는 것만 닮았다 이거지.
아, 있다는 게 닮았다고?
존재한다. 그래, 나 많이 인심 썼다. 그 정도는 닮았다고 할 수 있어. 뭐 닮았다면 진짜 너네 부모님 정도? 너네 언니도 닮았을 수도 있다. 야, 그러면 너네 언니는 수지 언니 닮은 거야?
아,
<laughs>
여보세요?
응.
있잖아. 이거 음성 변조 좀 해줄래?
왜?
어? 너 목소리 그대로 들어가도 돼?
응, 괜찮은데?
아, 그래? 알았어. 내가 아까 부탁했던 그 댓글에 대해서.
그래, 내가 한번 너의 사진도 한번 돌려보면서 생각을 해볼게.
아, 존나 엽사밖에 없는데.
너 사진이랑 그분의 사진을 같이 띄워놓고
응. 절대 안 닮았어, 그러면. 아, 그러면 너가 참고로 해서 본 사진 중에, 아, 이걸로 판별했다라는 사진도 나중에 카톡으로 보내줄래? 내가 영상에 띄워줄게.
나는 사진을 보고 있거든?
<laughs>
그래서 이렇게 눈, 코, 입 중에 어느 쪽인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
너가 수지와 닮은 건 눈동자, 눈썹, 눈, 코, 입, 귀 두 개? 머리카락? 그 있다는 것만 닮았다 이거지.
되게 수수하게 있을 때 사진 있잖아. 눈화장 거의 안 하고.
응. 아, 이거?
약간 이런 거, 그때 약간 눈, 코 위쪽? 그쪽이랑 얼굴형이 비슷한 거 아닐까? 피부도 하얗고 그러니까.
난 안 하얀데?
아까 근데 너가 영상이, 이렇게 영상 나오는 각도가 약간 이런 각도에서 보이니까 이런 거 아닐까?
아, 아, 이런 각도 많지, 내 영상에. 아, 이건가?
전체적인 얼굴형의 느낌이나 이렇게 눈매가 비슷하니까 아, 언뜻 그래 보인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응. 음.
왜냐면은 사람 인상을 가장 중요하게 결정하는 게 눈이잖아.
아무튼 너의 의견으로서는 부분 부분 그런 여지는 있다. 여보세요? 아무튼 이거 찍을 거니까 목소리 변조 좀 해줄래?
이건가?
<laughs> 아, 목소리 존나 귀여움. 자, 그래서 결론을 얘기해줘.
잠깐만, 너무 가위 보면서 얘기하는 중이야.
아, 그걸 얘기하면 소리가 여기 들어가잖아.
알아서 편집해. 너가 그 얘기를 하고 나서 내가 그거 너 영상하는 댓글을 다 살펴봤거든?
어,
근데 내가 볼 때는 사실 그게
어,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 특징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응.
사람들이 보통 간과하는 부분이 있어.
어.
내가 너한테 좋은 의미로 너 이쁘다, 너 누구 닮은 것 같아 이렇게 칭찬의 의미로 얘기를 하면은 듣는 사람의 그 받아들일 의도는 상관없이 난 너한테 칭찬을 했으니까 너는 이걸 무조건 좋게 받아들여야 돼.
응.
이게 있어, 우리는. 나도 너를 되게 오래 봐왔잖아. 너의 성향을 난 알고 있고 너가 이런 말을 하면 너가 어떻게 받아들일지 난 어느 정도 알잖아. 그렇기 때문에 너가 이런 얘기가 나오면 불쾌할 거라는 거 알아.
응.
근데 너의 영상을 보는 그 사람들은 알까 과연? 아니잖아. 근데 너가 이 영상을 통해서 본질적인 너의 표현을 한 거잖아, 이거는. 너를 표현을 한다는 워킹홀리데이가 아니라 너를 표현한 거지. 나는 그렇게 생각해.
<laughs> 아니, 야, 내가 그래서 이 댓글에 대해서 공감을 하는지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물어봤더니,
아니, 공감이고 뭐고가 아니라 나는 양쪽 다 이해를 한다는 거지.
그러면 너는 나를 15년 가까이 보면서 그렇게 생각한 적은 있어?
있겠냐? <laughs> 아니, 남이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에 대해서 나는 그에 부정할 순 없지. 그거는 뭐 개인마다의 생각 차이기 때문에
생각 차이. <laughs> 생각 차이가 너무 큰 것 같은데요?
충분히 존중해줘야 된다 생각해, 난.
존중하긴 갭이 너무 큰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아, <laughs> 네 웃음소리만 존나 넣어야겠다. 변조해놔서 너무 웃김.
아, 근데 이 웃음소리가 이 음성 변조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아, 그래? 그래, 자라, 술주정뱅이.
네, 잔다.
그래. 집이야? 너 그 전에 이거 목소리 이거 변조 좀 눌러줄래? 그래서 영상은 봤어, 혹시?
네, 봤어요.
보고 어땠어? 너도 그렇게 생각하니?
그렇게까지는 못 느꼈는데, 근데 남성들이 봤을 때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생각은 해요. 특히 나는 솔직히 말하면은 하고 있잖아요, 유튜버를. 현실상 그런 게 없어지지 못하니까 그런 댓글이 어느 정도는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은 해요, 나는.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감안해야 된다는 생각이긴 한데, 근데 굳이 이제 유튜버가 싫다는 데까지 댓글을 달 필요는 없는 거죠.
그럼 너는 나를 본 지 한 5년, 6년 됐잖아.
응.
그동안 그렇게 느낀 적이 한 번이라도 있었어?
아, 아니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내 실물을 보고 너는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한 적이 없다는 거지?
네. 그러니까 예쁘다는 생각은 했지만 수지를 닮았다는 생각은 해본 적이 없어요.
대답은 이거였어. <laughs>
<laughs>
자, 그래서 결론을 내려보자면 저는 그분과 닮지 않았습니다. 저의 실친들의 주장과 저의 주장에 납득을 하실 수 없다. 아, 너는 곧 죽어도 수지랑 똑 빼닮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랑 구독 버튼으로 마구마구 표현해주세요. 그렇다면 여러분도 표현의 자유를, 그리고 저도 기분 나쁘지 않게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는 조금 더 유익하고 깊은 대화 나눠요. 안녕!